죽은 줄로만 알았던 손자가 스무 해가 흐른 오늘 제 발로 문을 열고 들어왔습니다. 저 할머니 맞으시죠? 그 순간 제 심장은 멈춰버리는 줄 알았습니다. 사진 속 그 아이 세 살 때 사고로 잃었다고 들었던 우리 손주. 그 얼굴이 성인이 되어 제 앞에 서 있었습니다. 저는 그 자리에서 다리에 힘이 풀려 주저앉고 말았죠. 하지만 더 충격적인 건 그 뒤에 서 있던 며느리의 표정이었습니다. 놀람도 기쁨도 아닌 무너져 내린 사람처럼 공포와 죄책감이 뒤섞인 얼굴. 어머니, 그게 사실은. 며느리의 입술은 파르르 떨리고 있었습니다. 이십 년 동안 절 속여왔다는 걸 알고 있던 걸까요? 그 아이가 죽지 않았다는 것조차 저만 모른 채 살아왔던 걸까요? 이십 년 동안 아무도 묻지 않았고 아무도 말해주지 않았던 진실. 그날 며느리는 울먹이며 말했습니다. 절 용서하지 마세요. 저는 어머니의 손주를 숨겼습니다. 숨겼다니? 그깟 말 한마디로 끝낼 일이 아니었습니다. 내 아들 부부가 저지른 일이란 말인가? 내가 가슴에 묻고 살았던 아이를. 대체 왜? 하지만 며느리의 고백은 그 시작에 불과했습니다. 이십 년 동안 감춰온 비밀, 그 속에 가라앉아 있던 오십억 상속과 아들이 죽기 전 남긴 녹음 파일까지. 그리고 분노와 슬픔 사이에서 흔들리는 제 앞에 나타난 손주의 마지막 한마디는 제 모든 감정을 무너뜨렸습니다. 할머니, 저를 왜 버리셨어요? 그날 이후 우리 가족의 이십 년 세월이 완전히 뒤집히기 시작했습니다.